그죠?
아, 그러니까.
맞아요. 그래서 요 약을 딱 드시면 인생이 바뀐 것 같아요, 선생님.
어.
삶의 질이 너무 좋아져서 하시는.
되게 드라마틱해요, 진짜.
음.
어.
효과를 본 분들은 진작 올걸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죠.
어.
남편분한테 이제 아 자기야 나 이제 뭐 그만 가도 될 것 같아 그랬는데 남편이 꼭 가라고 어 이렇게 예, 얘기하시는 경우도 있다고 하고.
어. 어. 아직은 아니야.
어. 안녕하세요, 멘탈 탄탄입니다.
안녕하세요. 멘탈 탄탄입니다.
여혜빈 선생님 한번 시작을 해주시죠.
그래, 스타트를 스타트를 하나 끊어주세요.
예, 시작해 주시죠. 예.
긴장됐어.
어, 혼잣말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할 수 있어요.
이인칭으로.
혜빈아, 혜빈아 할 수 있어.
아, 그거 커트하라니까 진짜.
대병이는 할 수 있어요.
피엠에스 월경전 증후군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외래에 오시는 여성 환자분들 중에서 피엠에스가 없는 분을 찾기가 어려울 것 같고요. 저도 사실은 피엠에스가 있고 제 피엠에스 기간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저희 남편과 아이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때는 다들 조심해요.
아, 우리가 텍스트로 배우잖아요. 네. 우울증이 하나의 증상이니까. 근데 음. 몰랐지. 결혼하고 확실하게 이제 체감을 했지. 이제 본인도 힘들지만 주변 사람도 힘들구나. 그래서 전 늘 물어봐요.
다들 피엠에스라고 하면 뭔지는 아실 텐데 그래도 보다 좀 의학적으로 피엠에스도 있고 피엠디디도 있잖아요.
음.
그걸 한번 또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피엠에스하고 피엠디디의 개념을 먼저 말씀드릴 건데요. 피엠에스는 월경전 증후군이라고 해서 병으로 보지는 않고요. Premenstrual Syndrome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배란기 이후에 생리 시작 전까지 주기적으로 반복되는 신체적 기분의 변화를 의미를 하고요. 몸도 좀 붓고 소화도 좀 안 되고 유방 압통도 있고 오심구토, 신체 증상은 흔히 동반하고요. 가임기 여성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월경과 관련된 피엠에스 증상을 호소한다고 보고를 하고 있고요. 한 이십, 삼십 퍼센트는 증상이 심해서 일상생활에 지장을 받고 있는 정도라고 해서 우리 생리결석이라는 말도 사실은 있고 어, 그게 뭐 직장에서도 그럴 정도로 굉장히 많이 보편화되어 있는 증후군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좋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생리결석, 생리휴가 뭐 이렇게 많이
맞아요.
맞아요.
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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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이 피엠에스가 증후군 정도로 끝나지 않고 굉장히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줄 때는 피엠디디, 월경전 불쾌감 장애, 이제는 disorder라는 병으로 진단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피엠에스와 피엠디디는 증상의 심한 정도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피엠디디는 전체 가임기 여성의 한 삼에서 팔 퍼센트 정도 꽤 유병률이 높아요.
그렇죠.
그런 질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때는 기분의 불안정성, 우울, 자극의 과민함과 예민함, 무기력이나 과수면도 굉장히 심하고요. 보통은 아이나 남편이나 주변 친구분들, 가족분들의 감정을 발산을 하다 보니까는 죄책감을 많이 느끼세요.
음.
그렇죠.
음, 음, 반복이 되다 보면은 피엠에스나 피엠디디로 시작했다가 주요 우울장애라던가 이렇게 발전되시는 분들도 꽤 많으세요.
아, 끝나고. 아, 그렇겠네요.
피엠에스, 피엠디디 일단 가장 큰 특징은 생리 일주일 전이나 배란기 이후에 좀 심해지고요. 생리를 시작하면은 증상이 드라마틱하게 호전이 돼요. 하루 이틀 정도 지나면은 짜증이 좀 덜 나요. 피엠에스, 피엠디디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피엠에스인 것 같아요 하면서도 정확하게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 이게 왜 그러면 생리가 또 불규칙하고 이러신 분들은 내가 생리 전 일주일 전부터 기분이 나빴나 안 나빴나가 찾기가 어려워요.
아.
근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생리가 시작되면서 이 짜증이라던가 예민함이 눈에 띄게 좋아진 경험을 느끼셨다면 이제 본인이 그 피엠에스나 피엠디디에 속한다고 보시면 되고, 기존 우울증이 있는 분들이 생리 전에 더 심해지는 경우도 꽤 있으시더라고요.
피엠에스, 피엠디디를 먼저 보실 때 내가 과연 피엠에스인가 피엠디디가 맞다고 봤을 때요, 앱 같은 것들이 있어요. 생리 주기를 보는 앱들을 봐서 한 이, 삼 개월 정도 증상을 기록해 두시고 만약에 이런 주기성이나 규칙성이 있다 하면은 피엠에스나 피엠디디의 가능성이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 또 궁금한 게 이 원인이 뭘까?
아,
어, 이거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사실 많거든요.
원인은 굉장히 다양해요. 정확히 밝혀진 기전은 없고 이렇게 추측을 해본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요. 가장 첫 번째 원인으로는 호르몬 변화의 민감성. 배란기 황체기 호르몬 변동이 배란 후에 에스트로겐하고 프로게스테론이라는 여성 호르몬 수치가 급격히 변화하는 것들, 거기에 조금 예민하신 분들이 피엠에스, 피엠디디의 가능성이 좀 크다고 말씀드리고요. 피엠에스 기간에는 배란기 이후에 세로토닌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이 떨어져요. 정신과에서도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호르몬인데 세로토닌은 기분이라던가 수면, 식욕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세로토닌이 조금 저하되면은 아무래도 피엠에스 증상에 좀 영향이 있고요. 그 외에도 뭐 가바나 도파민 이런 것들도 좀 생리기간에 변화가 있어서 기분이 좀, 좀 처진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피엠에스는 가족력도 꽤 많아요. 그래서 호르몬 수용체의 뭐 예민함이라던가 기능이 가족력이 있는 경우들이 있어서 아마
음.
어머, 엄마가 좀 그랬다면 딸이 또 그럴
네.
딸도
가능성도 좀 높고.
그죠, 그죠. 영향이 좀 있는 것,
음, 음,
자매들끼리도.
자매들끼리도 그렇고, 영양학적인 요인, 뭐 비타민, 뭐 미네랄, 뭐 마그네슘 이런 것들이
음.
음.
떨어지고 잠을 좀 못 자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카페인이나 알코올 섭취가 좀 많을 때는 아무래도 피엠에스의 증상이 잘 있다가도 좀 심해지는 것들, 음.
음.
이런 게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피엠에스 치료는 주로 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피엠에스 치료를 좀 단계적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마지막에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피엠에스의 명약이 있죠.
그렇죠. 아.
<laughs> 네.
생각보다 많은 분들 잘 모르시긴
그죠.
아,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요 약을 딱 드시면 인생이 바뀐 것 같아요, 선생님.
어.
삶의 질이 너무 좋아져서 하시는.
되게 드라마틱해요, 진짜.
음.
어.
물론 모든 분이 효과를 보는 건 아니지만 효과를 본 분들은 진작 올걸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죠.
그치, 그치. 그건 아니지. 어.
그런 분도 있어요. 이렇게 부부가 오시면은 가끔 두 분 다 치료를 할 때 남편분이 어떤 약을 쓰셨길래 <laughs> 가정의 평화가 찾아왔다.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그러니까 본인 좋아진 거보다 더 좋아해.
저는 뭐 둘이 같이 오시는 경우는 아니었지만 남편분한테 이제 아, 자기야 나 이제 뭐 그만 가도 될 것 같아 그랬는데 남편이 꼭 가라고 어, 이렇게 예, 얘기하시는 경우도 있다고 하고.
음. 어. 어. 아직은 아니야. <laughs> 어.
어.
일단은 피엠에스 치료를 <laughs> 말씀드리면은 뭐 생활습관 개선하는 거 어느 질병이나 마찬가지죠.
그렇죠.
뭐 카페인 덜 드시고 알코올 좀, 술 좀 좀 덜 드시고 뭐 비타민 디, 뭐 칼슘, 마그네슘, 뭐 영양제 같은 거 챙겨 드시고 심하지 않으신 분들은 뭐 보충제 같은 것도 뭐 문헌상에 많아요.
어. 음. 음.
뭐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 있고 뭐 달맞이 씨, 달맞이꽃 종자유, 음. 감마리놀렌산 이런 것도 많고요. 뭐 그거 이외에 보통 생약 성분의 피엠에스 치료제를 뭐 물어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근데 뭐 프리페민 같은 거, 그거는 chaste tree 열매 추출물인데요.
음.
요거는 처방전 없이 약국에서도 구입 가능하셔서 보통은 우리나라보다는 일본이나 유럽에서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오. 음.
왜냐하면은 서구권은 아무래도 유방암의 발병률이 좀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뭐 경구 피임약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생약 성분 위주로 연구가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근데 프리페민 같은 경우에는 먹자마자 효과가 있지는 않고요. 삼 개월 정도는 꾸준히 복용을 해야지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증상이 심하지 않으신 분들은 뭐 드셔보셔도 나쁘진 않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이제는 본격적으로 가장 효과적인 <laughs> 약물 치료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음.
크게는 두 가지로 나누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피엠에스를 가지신 분들이 저희과도 많이 오시지만 산부인과라던가 그런 쪽으로도 많이 가셔서 보통 산부인과에서 많이 처방드리는 거는 경구 피임약 중에서 야즈정이라는 것들인데요.
그렇죠. 어, 어. 음.
그거는 합성 에스트라디올하고 합성 프로게스테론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호르몬의 급격한 변화를 좀 막아주면서 피엠에스 증상을 좀 약화시키는 것들이 있고요. 야즈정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 일 주기로 드셔야 돼요. 매일 조금 드셔야 되고 꾸준하게 드셔야 된다는 것들이 있고요. 저희 쪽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세로토닌계 항우울제예요. 음, 프록틴, 우울이나 불안, 과민함들 이런 증상이 심할 때 효과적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어.
기존의 항우울제는 저희가 항상 설명드릴 때 한 삼, 사 주는 꾸준히 드셔야지 효과가 좀
그렇죠.
우울증에서는.
나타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피엠에스는 달라요. 단기간만 딱 복용을 하셔도 효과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피엠에스가 있으신 분들은 저는 생리주기 좀 한 이, 삼 개월 정도 적어 오세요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배란 시작하는 이 주 전부터 심해요. 이 주 전부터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떤 분은 이, 삼 일 전이 가장 피크인 것 같은데 딱 그때만 드시면 돼요. 매일 복용하시는 게 아니라 생리 전에 불편했던 기간만 딱 드시게 되면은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음.
식욕이 떨어지는 것들은 있는데 그거는 오히려 생리 전에 폭식을 조금 마저 막, 막아주는 데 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저희가 효과로 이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
그래서 오늘 뭐 저희가 이제 피엠에스, 피엠디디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구독자분들은 구별하시고 그러실 필요 없고, 생리 전에 내가 뭔가 좀 힘들고 우울하고 무기력한데 생리가 시작되면 확 좋아지더라.
음. 음.
근데 이런 증상이 너무 심해서 일상생활에 지장을 준다 그러면 한 번쯤은 병원 오셔서 좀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편하게 오셔서 또 상담해 보시면 전보다 생활에 훨씬 좀 좋아짐을 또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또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